너의 마음을 잡고 싶어. 친구가 아니면 좋겠어. 너의 앞에 서면 내 가슴이 떨려오는데 특별한 연인이길 바래. 평생을 같이 할 수 있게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 수줍은 내 맘이 기다림에 떠날지도 몰라. 나를 불러줘 베이비. 내 곁에 영원히 forever. 다른 사람이 나의 이름을 부르기 전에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날 사랑한다면 오직 나와 함께.
아, 정말 상당히 괜찮은 청소기입니다. 제가 직접 써봤으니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이제 방송 준비하기 전에 우리 이 캐치웰 측에서도 먼저 구매하신 분들의 만족감이 그렇게 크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음. 네네.
청소기 뭐 잘 빨리고 어, 가벼우면 되는 건데 최신상이에요.
예.
이천십구 년 시월 최신상인데 고객님, 이 사양들이요, 가격을 결정하는 거예요. 특히 이제 요즘에 굉장히 눈에 띄는 단어들이 비엘디씨 모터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비엘디씨 모터가 무엇인지 이거 꼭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고출력 리튬이온 배터리 무상 에이에스 이 년까지, 그러니까 이 성능에 대해서 자신 있는 프리미엄 최신상 제품이고, 자, 비엘디씨 모터가 뭐냐면 지금 보세요.
네. 음.
예전에 에이씨 모터였다, 디씨 모터, 요즘 비엘디씨 모터인데 이게 수명도 늘어나고 고속 회전이 가능해요.
네. 음.
그래서 진짜 흡입력이 아니 비교도 안 될 만큼 확 돌아가는 게 요 <laughs> 비엘디씨 모터인데 가격도 확 올라가는 게 요 비엘디씨 모터 제품이거든요.
네. 음. 그렇습니다. 지금 한 달에 만 구천팔백 원 고객님 투자하셔서 정말 깜짝 놀랄 만큼의 그런 사양을 가져가시는 거예요. 음. 우리가 어떤 제품이든지 마찬가지인데요. 디자인을 간결하고 심플하게 만드는 게 어렵습니다. 근데 이 캐치웰이라는 브랜드는 청소기 보셨습니다만 너무나 디자인이 심플하고요. 여기에 거치대까지 함께 드리기 때문에 훨씬 만족도가 좋으실 거예요.
아니 그리고 아무리 스펙이 좋아도 아무리 스펙이 좋아도 내가 쓰기 불편하면 제가 눌러봅니다.
네. 음. 네. 음.
아니 저는 이게 핸디보다 가볍더라고요.
어, 그렇죠.
핸디보다 가벼워요.
어.
핸디보다. 아, 운전이 얼마나 편안한지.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속도가 빠르고 이게 청소감이 좋으니까 제가 평소에 청소할 때보다 시간이 한 삼분의 일로 단축됐고요.
네. 어. 그렇죠.
더 좋은 게 뭐냐면 전문 브러쉬가 다섯 개나 있다고 그랬잖아요.
어. 네.
물걸레를 제가 안 하게 됐어요.
어. 지금 보시면 저희가 다양한 툴도 함께 챙겨드리는데 바닥 청소뿐만 아니라 멀티, 여기 이거 침구예요. 여기에 틈새, 여기에 카펫, 여기에 필터까지 저희가 추가 필터 총 두 개를 받게 되십니다.
응.
그래서 지금 구성이나 뭐 가격이나 사양이나 뭐 하나 빠지는 제품이 아니어서 예.
그러니까 이 정도 스펙을 가져가시려면 사실은 굉장히 비싸요.
음. 네.
이 정도 만족감을 느끼시려면 아마 한 달에 십구만 원씩 내셨어야 됐을 거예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브랜드별로 다르긴 하지만 근데 캐치웰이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열광적인 사랑을 해주고 계십니다.
예. 고객님 지금 보시면 이 청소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모타, 비엘디씨 모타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잠깐 보여드릴 텐데 보세요. 우리가 청소기를 키잖아요. 그럼 여기 보시면 여기 라이트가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쭉 보이시나요? 얼마큼 충전되는지 보이실 거고, 여기서 max를 누르면 기가 막힌 흡입력이 완성이 됩니다. 근데 요 밑에 보시면 여기가 이게 융브러쉬예요.
아,
이 미세한 모가 지나가면서 얼마나 흡입을 잘해주는지 바닥에 뭐 하나 남는 거 없이 깔끔하게 청소가 잘 됩니다.
어, 예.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뭐 이 유리판 위에다가 미세한 가루들을 지금 뿌려봤단 말이에요. 이렇게 묻어나는데 어 이걸 한번 지나가 볼 거예요.
이거 소금이에요, 밀가루예요. 어, 뭐 이런 거.
밀가루보다 더 미세해요.
우리 아들이 이거 흘리고 도망갔는데.
어 <laughs> 그러면 온 집안이 난리가 나잖아요.
예.
근데 지금 보시면 한 번만 제가 싹 지나갑니다.
헉!
보세요.
그러니까 이거 봐봐. 물걸레질 안 해도 되겠죠?
어 이렇게 정말 청소가 잘 되니까 흡입되는 거 보시면 찬찬히 한번 들여다보세요. 이게 그냥 보통 느낌이 아니에요. 우리가 단순하게 뭔가 흡입이 된다, 안쪽에 브러쉬가 돌아간다 이런 느낌에서 벗어나서 보세요. 너무나 청소가 깔끔하게 잘 되죠. 이렇게 한번 지나가고 안 지나가고가 이렇게 차이가 나니 우리 고객님들은 당연히 청소를 안 하실 수가 없게 돼요.
아. 그러니까 제가 시간도 빨랐고 어, 뒤처리를 안 했다니까, 뒤처리를.
예. 음.
그러니까 이걸 남은 거를 뭐 물티슈로 한번 닦는다든지 밀대로 닦는다든지 이런 일을 안 했다니까요.
그러니까요. 어. 네.
너무너무 빨리 청소가 돼서 진짜 좋았고요.
어, 그리고 이게 가벼워서도 너무나 마음에 들고, 예.
아우, 저 약간 손목 엄청 약해요, 제가.
또 하나 지금 보시면 이 앞쪽에 소프트 롤 브러쉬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근데 이거 앞에 지금 엘이디 라이트가 작게 이렇게 딱딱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밝게 청소가 너무나 잘 되고, 장판이건 대리석이건 강화마루건 상관없이 요즘에 타일, 큰 타일로 받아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지금 흡입되는 거를 보시면, 야, 이게 단순하게 흡입력 가지고 이게 만들어질까? 이런 의구심을 가지실 만합니다.
아니 이거는 수동, 그러니까 사람이 수작업으로 뭔가 좀 끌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니 이게 약간 바닥이 정말 맨들맨들해요.
아니 그러니까요.
어, 여기 핸들링도 너무나 너무나 편안하게.
그러니까 바닥이 맨들맨들하다는 거는 보이는 것만 잡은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도 싹 끌어당겼다는 얘기죠.
그렇죠. 또 청소기 자체가 가볍기 때문에 우리 어머님들이 쓰시기에 너무나 편하고, 엘, 그러니까 이런 구석이든 어디든 남는 거 없이 깔끔하게 청소가 너무나 잘 돼요.
아, 지금 그 굵은, 굵은 것도 다 넣었어요? <gasps>
핸들링 너무나 편하죠.
와.
여기에 이어서 옆으로 와가지고요.
예.
틈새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특히나 가을철에는 이런 먼지들이요, 이런 틈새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박혀요, 여기 안으로.
잠깐 환기만 시켜도 그렇죠. 아니, 색깔이 있는 애인데 이건 심지어.
어 근데 지금 보세요. 제가 살짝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만 보시면 너무 <laughs> 기가 막혀요.
어머! 하얀색으로 바뀌었어.
어 이렇게 흡입력이 좋아요. 이게 뭐 단순하게 저희가 흡입력 모터가 좋습니다, 이걸로만은 되는 게 아니라 비, 그렇죠, 맞아요.
둘 다 돼야 되죠.
비엘디씨 모터, 여기에 리튬이온 배터리, 이게 출력하고요 배터리의 용량하고 이게 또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점, 이십이 점 이 볼트죠.
아.
이 강력한 볼트수로 쫙 되기 때문에 우리가 전기도 마찬가지잖아요.
<gasps> 어머! 나 이거 줄눈, 줄눈을 새로 깐 것 같네.
백십 볼트 쓸 때랑 <laughs>
하얗게 내가 줄눈을 그어놓은 것 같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정말 또 브러쉬가 좋은 게 뭐냐면 청소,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것도 같이 빨아들인 게 분명해요.
음.
왜냐면 말끔해졌어요.
맞아요.
맨들맨들 말끔해졌어요. 맨들맨들 말끔히.
그러니까 이게 이십일 점 이 볼트라는 게 고객님 단순하게 저희가 뭐 비교해서 뭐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우리가 백십 볼트 쓸 때랑 이백이십 쓸 때랑 다른 것처럼, 그런 것처럼 이십이 점 이 볼트의 이 볼트 수가 만들어내는 흡입력 보세요.
어. 응. 다르죠?
이게 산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모래산 같은 경우에도 이게 앞쪽에 브러쉬가 낮아버리면 이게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머리카락도 쑥쑥 쑥쑥쑥 빨아들이죠.
아, 이 머리카락 힘든데.
여, 어.
아니, 저런 거는 청소기 막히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laughs> 근데 너무 청소가 잘 되는 거예요.
아니, 손으로 먼저 짚지 않아도 돼요?
어, 이런 술 같은 경우에는 막 감겨가지고 안 올라오는 경우도 있으시잖아요.
어머. 아니, 이걸 청소기 막히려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 되고, 여기에 또 하나 우리가 아이들의 과자를 먹다 보면 흘리기도 하지요.
<laughs> 네.
근데 이런 것들이 보세요. 그냥 퉁퉁퉁 이게 쑥쑥쑥 들어오는 느낌.
야.
아, 청소기에서 먼지가 지나가는 게 느껴진다니까요.
야.
가벼우면서도 흡입력을 좋게 만들어준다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지금 보시면 바닥 하나 뭐 남는 거 없이 너무나 깔끔하게 청소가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이는 것도 굵은 것도 손으로 집을 필요 없이 다 했을 뿐만 아니라 제가 걸레질이 거의 필요 없다 말씀드렸어요.
네. 음. 네. 어.
그러니까 미세한 먼지, 우리가 안 보이는 것들도 다 닦아낸 거예요.
네. 음.
그걸 훔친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엄마들이.
맞아요. 그렇죠. 여기에 핸디까지도.
그리고 제가 손목이 얼마나 가, 가는지 아세요?
음.
제 손목이? 어, 이거 봐봐.
네.
너무 약하잖아요. 어린이 손목처럼 가늘잖아요.
어. 맞아요. 예.
왜, 왜 웃으세요?
아니에요. 그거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런 손목으로 들어도 너무 편안하게 이 점 사 킬로그램인데요.
<laughs> 네.
어, 너무 가벼워요.
음.
너무 가볍고 이런 거 지금 순식간에.
야. 요즘에, 요즘 애견 인구가 많으시잖아요.
음. 그리고 어머, 나 이거 장난, 이거 뭐 장난감이야?
어. 어.
아니, 이게 호스로 뭐 빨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야, 이게 손목에 무리가 안 간다는 게 제가 자주 가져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고객님 지금 여기서 보여드리는 건 저희가 요즘에 애견 인구가 정말 많지 않습니까?
네.
함께 보시면 너무나 괜찮고, 좀 전에 보셨던 그 소프트 롤 브러쉬가 아니라 지금 보시면 요거는 카펫 전용입니다. 약간은 좀 카펫 기본적으로 뭐가 있기 때문에 소프트 롤보다는 요 카펫 전용 브러쉬를 하시면 훨씬 청소가 잘 돼요. 지금 보시면 아무것도 없지요. 아무것도 없는 빈통에서 저희가 바로 한번 청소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여기 안쪽에 여러 가지 먼지들 뿐만 아니라 우리 그 소중한 반려견들 아니면 반려묘가 여기를 지나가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좀 남기게 되잖아요. 어, 근데 이런 거
아, 근데 이거 그냥 얼굴에 뒤집어 쓰고 같이 사는 거죠, 뭐.
그렇지, 그렇지. 근데 여기를 우리가 이렇게 밟는단 말이에요.
네.
밟고 지나가면 훨씬 이게 안쪽으로 박히는 효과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런 것들을 끌어올리려 그러면 전용의 브러쉬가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카펫 브러쉬고요.
아. <gasps>
고객님, 이거를 이게 어느 정도만 해요. 한번 청소를 하시고 나서 저희가 이걸 한번 보여드릴 텐데, 먼지통을 비우는 것도 우리 어머님들 너무나 편하세요.
그거 나중에 봉투 사려면 얼마나 귀찮아요.
어, 요것만 딸깍 하시면 우두두.
아, 이렇게 그냥 버리면 되네요?
이렇게 두두두두 떨어집니다.
근데 아까 이만큼이 들어있었다고요?
어. 아니죠. 못 보셨잖아요. 빈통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만큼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뭐 이런 머리카락부터 해서 뭐 이런 것까지 다 하나에 올라오기 때문에 어.
먼지 있으니까 나 기침할 뻔했어.
<laughs> 예.
<coughs> 아니, 그러니까 제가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저희 최신 상품이에요.
음. 네.
최신 상품은 뭘 만들까요? 진짜 더 많이, 더 보이지 않게, 더 깨끗하게, 더 말끔하게.
음. 그렇습니다. 음. 네.
그리고 침구도 롤이 따로 있어요.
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약간은 좀 이렇게 뭐 뿌려봤어요. 근데 이런 걸로 고객님, 우리가 잘 때 기본적으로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람 몸에서 떨어지는 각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걸 한번 싹 덮어보고요.
이 위에서 해보려고?
어, 여기서 한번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만약에 우리, 우리 어머님 또 의구심을 가지고 보실 텐데, 그럼 좀 전에 뿌려놨던 게 어디 갔니? 그렇죠? 내가 청소기를 돌리면서 이게 흡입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생각들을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놀래지, 놀래시면 안 돼요.
<laughs> 먼저 말하고 그래요.
<laughs> 딱 열어서 보여드리면 보세요.
아, 놀랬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뭔가 항상 여기 남게 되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이런 것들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면서 바닥, 소파, 카펫 이런 패브릭의 소재까지도 상관없이 청소하실 수 있게 다양한 툴을 드린다는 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최신이에요.
최신, 최신이에요. 최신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최신을 계속 강조해드리는 게 뭐냐면 기존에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정밀해지고 더 강력해지고 더 세밀해졌어요.
예. 음. 네. 음.
그래서 최신 상품을 사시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굉장히 가벼워요.
음.
여자들은 특히 무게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제가 써보면서 우와, 날아다닌다 이런 느낌이 들 만큼 너무너무 편안했어요.
그렇죠. 네.
자, 한 달에 만 구천팔백 원이면 캐치웰 이천십구 년 최신상 무선 청소기 세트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음. 네.
진짜 주저하지 마시고 오세요. 청소 시간이 확 줄면서 집은 아주 말끔해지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양 좋은 청소기, 브랜드 좋은 청소기, 좋은 가격에 꼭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희망이란 놈을 찾죠. 내 두 눈에 항상 그댈 담고 싶네요. 사랑해.
푸른 하늘보다 더 넓은 바다보다 더 그댈 사랑할 수 있는 나예요. 세상 어떤 말도 부족하지만 그대에게 전하고 싶은 말, 그대를 사랑할게요. 영원히 지켜줄게요. 처음과 같은 맘을 매일 선물할게요. 한여름 아래 눈이 내릴 때까지 나의 사랑 떠나지는 않아요. 평생 행복을 안겨줄 소중한 사람이에요. 지금 꼭 잡은 두 손 다시는 놓치지 마요. 약속해줘요. 항상 같은 자리에 나와 함께하기를.
알고 있나요? 그대 때문에 사랑하는 법을 배웠어요. 우는 것조차 모르던 내가 당신이 아파할 때면 눈물이 나요. 아프지 마요. 언제나 웃어요. 약속할게요. 그대만을 사랑해요. My love, I love, 나와 결혼해줘요.
거친 파도가 와도 먹구름 밀려와도 내 사랑은 그대와 함께하죠. 어두운 밤에 그대 길 잃어도 내 사랑이 환하게 비추죠. 그대를 사랑할게요. 영원히 지켜줄게요. 처음
청소기 진짜 신개념 파워 무선 청소기.
네.
아니 근데 진짜 신개념이 많은 게 이천십구 년 시월에 출시됐고요.
네. 음.
어, 더 강력해진 파워, 차원이 다른 청소 효과가 정말 문자 그대로더라고요.
네.
제가 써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맞아요.
아, 저는 너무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 청소가 어머니 한 번만 딱 돌려보시면 아세요.
네. 음.
내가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건지 한 번만 돌아가도 되는지. 제가 원래는 물걸레까지 꼭 하는 성격이거든요.
네. 어.
근데 이게 뭔가 안 보이는 애들까지 싹 빨아들여서 그런지 바닥이 맨들맨들해진 거예요.
음. 그러니까 고객님, 우리가 청소기 앞에 여러 가지 수식어들이 붙습니다. 뭐 무선, 비엘디씨, 리튬이온 배터리, 몇 볼트, 최신상 이런 붙일 수 있는 수식어는 지금 다 붙은 거예요. 얘는 지금 비엘디씨 모터죠? 리튬이온 배터리죠? 출력도 이십이 점 이 볼트죠? 여기에 배터리 기가 막히, 여기에 핸들링까지. 무게도 너무나 라이트해요. 가볍기 때문에.
뭐 침대 밑이라든지 가구 밑도 그냥 속 시원하게 되고, 요 브러쉬가 제가 깜짝 놀란 게 아까 우리 이창훈 씨가 계속 보여줬지만 이 브러쉬가 야, 그냥 아, 아니 뭔가 두들기면 사람이 손으로 빡빡 닦아가면서 먼지를 땡겨, 땡겨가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예. 예. 네. 음. 네. 고객님, 이 소프트롤은요, 이 소프트롤은 정말 만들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카펫을 딱 두 장을 양손에 잡고 비비면 어느 한쪽이 울죠. 그게 패브릭의 소재라는 특성이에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카펫이나 바닥 청소하는데 위에서 또 이게 패브릭이 돌아가 버리면 둘 중에 하나는 밀리게 돼 있습니다. 근데 얘는 정말 이 롤에 딱 붙어서 소프트 롤, 우선 여러 가지 가벼운 거, 미세한 먼지들 딱 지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물걸레질을 해야 돼 말아야 돼 결정하는 건 누가 해요? 우리 발바닥이 합니다.
아우, 아주 말끔해요.
어, 내가 밟고 지나가면 어, 어슥어슥 돼. 그러면은 걸레질 한번 돌려야 되는 거야. 근데 캐치웰 딱 돌려보시면 정말 어? 어, 너 걸레질 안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 저는 바닥이 또 발바닥이 좀 까매져요, 저는.
어.
<laughs> 아, 아니 발바닥이 아니 왜 맨들맨들해지네 막 이런.
네, 그렇게 되죠. 어.
너무 괜찮습니다, 고객님. 그리고 이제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요.
네.
어머님, 남자들은 잘 모르는 이 아픔이 있는데 여자들은 무거우면 진짜 안 쓰게 되는데 굉장히 웬만한 핸디보다도 더 가볍게, 그리고 이게 무게 자체도 가벼운 것도 좋지만 구조가 가벼워야 돼요.
음. 네. 음. 맞아요.
핸들링하는 구조가 가벼워서 제가 보통 때 청소하는 시간보다 한 삼분의 일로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예. 음. 고객님, 이게 지금 딱 먼지통, 이 연장관을 지나서 먼지통 위쪽에 되어 있는 이 사이클로닉을 통해서 바로 못하고 흡입이 이게 딱 일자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먼지가 여과가 되는, 그러니까 뭐, 사이클로닉은 먼지하고 공기를 빨리 분간해 주는 거예요. 근데 모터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 먼지가 들어오는 이 공기 통로 있죠. 이게 일자면 좋습니다.
아,
그런데 이거를 유지하면서 사이클론을 통해서 먼지는 밑으로 빼고 공기는 뒤로 빼주고, 근데 빠지는 공기마저도 필터링을 해서 남기 때문에 청소하고 나서 뭔가 우리가 좀 깨, 개운한 느낌 있죠?
그래서, 그래서. 음. 음.
산림욕 가서 딱 누워있으면 개운하잖아요.
그래, 개운한 느낌.
그 느낌.
한 번만 지나가도 개운한 느낌이 나는 게 이 모든 그 사양의 결합체 이천십구 년 최신상입니다.
어, 맞아요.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청소기 조금 아시는 분 아니면 검색 한 번만 해보시면 이 캐치웰 한번 검색만 해보셔도 바로 답이 나오실 거예요.
네. 음. 네. 맞아요.
아니면 중간에 한번 좀 아시는 분한테 물어보세요.
음.
왜냐면 저도, 저도 그렇고 이창훈 씨도 그렇고 청소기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이 정도 사양을 갖추고 있으면 부르는 게 값이라고 할까요?
<laughs> 예. 예. 음. 그럼요.
<laughs> 아니 정말
고객님, 일반 디씨 모터가 만들어낼 수 있는 알피엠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게 한 제 생각에는 삼만 언더예요. 근데 비엘디씨는 뭐 오만, 육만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고속으로 달릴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뭐 하나 걸쳐지는 게 없는 거예요. 뭔가 브러쉬가 있어서 자꾸만 돌아가는데 이걸 막아, 그러니까 거추장스러운 거야.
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쫙 뚫린 거지, 쫙 뚫린 거지.
맞아요. 이게 자기 부상 열차처럼 정말 빠르게 달리잖아요. 붕 떠가지고 쭉 달리잖아요. 그런 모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비싸요.
그러니까요.
<laughs> 자, 어서 오세요.
<laughs>
한 달에 만 구천팔백 원이면 됩니다. 고객님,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손이 굉장히 자주 가실 거예요.
네, 맞아요.
아니 뭐 이래서 저래서가 아니라 진짜 최신 사양의 장점을 싹 갖춰놓고 있는 스마트하고 편안하고 분명히 보이지 않는 미세먼지도 빨아들이고 있는 게 내 발바닥의 느낌입니다.
네. 음.
내 발바닥의 느낌이다.
맞습니다.
요 용도별 브러쉬가 있기 때문에 침구라든지 카페트도 다 깔끔하게 해보시고요.
네. 음. 네.
어, 마루바닥부터 다 해보시고 이천십구 년 시월에 출시된 뭐 이보다 더 최신이 있을까요?
음.
오늘 시월 팔일인가 그런데.
그러니까요. 고객님, 거-, 더더욱이 이런 건 타입의 상중심 청소기를 구매하실 때는 거치대를 주는지도 꼭 보셔야 됩니다. 여기에 정말 무상책임 이 년 에이에스까지도 마음 편안하게 써보실 수 있는, 정말 뭐 빠지는 부분이 없죠. 다 골고루 너무나 잘 갖춰진 모델을 좋은 가격에 한 달에 만 구천팔백 원. 아, 이거 구매하시면 좋겠어요.
제 맞아요.
네.
저 꼭 쓰시면 후회 없으시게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거고요. 저희 공영쇼핑에서 가격도 진짜 만족스럽게 챙겨드립니다.
네.
한 달에 만 구천팔백 원이면 가능하시겠습니다.
Y'all ready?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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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오르는 그대 불러줘. 남자들은 똑같대. 믿지 말래. 사랑한다는 말 사랑하기도 전에 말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이런.